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달래맘입니다. 와, 오늘 진짜 뜨겁네요. 제가 여기 햇살 있는 데를 못 나가겠어요. 너무 뜨거워갖고. 와, 이 뭐 한여름인지 도대체 가을이 왔는 건지. 와, 진짜 무섭네요. 무서워. 걸이대 온도계 보실래요? 여기 지금 온도계 있는데 그늘이거든요. 그늘인데 45도. 웬일이에요? 저 걸이대 있잖아요. 걸이대 비치는데 저기다 뒀더니 50도가 홀 넘어가 버려서 제가 뗐습니다. 이거는 아니다 싶어서. 그러면 화분도 뜨거워진 거 아닌가? 화분은 그래도 괜찮은데. 아, 뭐를 덮어줄까? 해봐요. 누가 아침에 분명히 나갈 때 달래 데리고 산책 나갈 때는 이상 없었는데요. 집에 오니까요. 화분을 저번에 요거 심은 거 있잖아요. 다 깨놨어요. 고양이가 왔다 갔는가? 예. 화분을 바삭 깨버렸어. 이거 외환분이라서 이것도 쪼매내도 이거 비싼데. 홀라당 깼어요. 와, 날씨 진짜. 뭔 날씨가 이럴까요? 9월달 맞나요? 9월달 맞는 건지 이해가 안 갑니다. 해마다 추석 되면 긴팔도 입고 이랬는데 원래는 긴팔은 그냥 홀딱 벗고 다녀야 되겠습니다. 뭔 날씨가 진짜 이렇게 이런지. 오늘은 또 오후에 있다가 병원도 가야 되는데 저번 날에 9월 3일 날 가서 병원 가서 MRI 찍고 CT 찍고 초음파 찍고 피검사까지 다 했는데 결과가 좀 좋게 나왔나 봐요. 약을 이제 이렇게 한 알 반을 먹던 거를 약을 재처방 받으라고, 약을 줄인다고 재처방 받으라고 오후 4시에 예약을 잡아주더라고요. 그래서 또 병원 가야 돼요. 예약 잡아주면 뭐야. 가면 또 1시간 2시간 기다려야 되는데. 와, 산엘무저 예쁘다. 어저께 요 아이들 걸이대, 요거 걸이대 꺼내서 다 이제 그 저면하고 한 거죠. 저면하고 하엽은 별로 없었는데 하엽 떼고 저면하고 다 해놨죠. 이렇게.
자리를 잘못 잡아서 조금 이동을 다시 해야 되겠네요. 이쪽에서 해가 오는데 이쪽에 큰 놈이고 작은 놈이 있으니까 햇살이 안 좋네요. 조금씩 자리를 또 이따가 빼서 자리 바꿈도 해야 되겠네요. 맨날 거짓하다가 볼일 다 보죠. 맨날. 요 레옹은 자리를 잡아갖고 이제 하엽이 지는데, 하엽이 이래 많이 져버리면 덩치가 작아지는데, 밑에 하엽 하나 치고 안 질 줄 알았더니 또 하나가 치고 있네요. 그러면 덩치가 작아지는데, 너무 작아지는데, 그죠? 아, 뜨거워서 여기 서서 영상도 못 찍겠네요. 진짜 뜨겁네요. 와, 또 이제 홍등 분갈이 한 거 자리 잡았네요. 첫물을 줬는데 물 반응을 했네요. 이쪽에도 여기 자리가 하나가 빠져가 있는데 뭐가 빠졌는가 모르겠어요. 다육이가 이거 여러 개 있다 보니까 어느 놈이 빠지고 어느 놈이 들어가도 모르겠고, 뭐 얘는 메비우스는 손톱 변이가 왔었네. 손톱이 변이가 셀록비떡 셀록비떡 손톱 변이가 짜들어오고 있네요. 얘는 자리 잡았나 봐요. 뿌리 나서. 전쟁의 신인데 딱 자른 지가 하나를 잘라가 다른 사람 주고 자른 지가 한 두 달쯤 됐는데 새 뿌리가 났는 거 심어놨더니 자리를 잡았나 봐요. 어머야, 솜니엄 색깔 올라오는 거 봐요. 옆에서 등짝 뒤에 색감이 많이 올랐어요. 얘는 멕시코 야생 마리아인데 하도 자리를 못 잡길래 뽑아봤더니 새 뿌리가 인제서 나고 있더라고요. 이게 한 두 달도 넘었는데 인제서 새 뿌리가 나서 다시 심어줬어요. 더스티 로즈 얘는 왜 이렇게 하엽을 많이 지는지 요렇게 봐야 깍지가 있는가 없는가 봐야 돼. 보라돌이는 깍지가 많이 생기는데 요렇게 눈에 안 보이는 거는 이렇게 카메라로 이렇게 갖다 봐야 돼요. 갖다 보면 깍지가 있는지 없는지 보이거든요. 제일 마음에 드는 거는 이 꼬물이들이네. 꼬물이들. 꼬물이들이 생각보다 너무 잘 커요. 그 삼복더위에 진짜 36도, 체감온도 40도가 넘을 때 심어가 물까지 줬는데, 뭐야, 얘가 산호수인가? 얘가 산호수네. 아이고, 이게 시래기 옆에 있어갖고 뿌리가 고사가 많이 됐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올려놨었는데 자리를 다 잡아갖고 무시 땡땡해요. 참 잘 살고 있네요. 이쪽에도 그러고 이쪽에 이 아이들도 그러고.
요거는 여기 먼저 했고 여기 뒤에 했는데 이렇게 어저께 여기 있던 루루 있잖아요. 루루가 물을 영 안 달라 하더라고. 확실히 여름에는 물을 안 주면 깍지가 생겨요. 여기 있던 루루를 분갈이를 해볼까 하고서 뺐더니 물을 너무 진짜 안 달라 하더니 속에 깍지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뽑아서 지금 퐁퐁에 씻어 갖고 저 바깥에 말리고 있는데요. 깍지가 하나 두 개 있다면은 퐁퐁물에 담가가 씻어서 말려도 되는데, 만약에 깍지가 여기저기 의심이 생긴다 이러면 깍지가 생겼을 때는 매머드가 좋아요. 매머드. 매머드는 농약사에 가야 있거든요. 농약사에 가야 있는데 대부분 농약사에 보면 큰 500ml짜리 큰 거 주거든요. 큰 거 주는데 어떤 농약사에 가면 물약으로 100ml짜리 조그만한 것이 있어요. 그거 사다가 쓰면 돼요. 그거 살 때 매머드가 뿌연 우유보다 생크림 같이 그렇거든요. 그거 농도가. 그거 하실 때는 전체 그거 협비력이라는 거 있는데 그거 없으시다면 퐁퐁을 한 서너 방울 넣어서 하시면 약흔이 없어요. 거기에 매머드 치고 나면 뽀얀 약흔이 있거든요. 근데 퐁퐁 서너 방울 넣던가 아니면 쿠팡에 보면 협비력이라고 팔아요. 협비력. 그거 타서 쓰면은 그거는 무슨 작용을 하냐면 퐁퐁하고 다시 이 얼굴에 곱게 아주 매끄럽게 붙는 작용을 해서 약흔이 없답니다. 그 다육이 약해갖고 약흔이 있으면은 한동안 이렇게 약흔 때문에 보기 싫죠. 우리도 저도 지금 엊그제 약을 했거든요. 완전 그 생크림처럼 그런 색깔로 약을 했는데도 약흔이 없잖아요. 그게 뭐냐면 제가 침투정균하고 퐁퐁 서너 방울 그거 넣고 그래가 약을 했더니 전혀 약흔이 없죠. 요즘 부전나비들도 또 들어 많이 있거든요. 부전나비는 알을 까면은 목대 속으로 파고들어가요. 파고들어가서 다육이를 목대를 땡강 잘라 놓거든요. 그래서 살충제도 한번 좀 쳐주는 게 좋고요. 살충제 하면서 이제 만약에 깍지가 있다면 매머드가 잘 듣고요. 예방 차원에 하시려면은 조금 뭐 그래도 있을까 없을까 모르겠다 이렇게 예방 차원에 하시려면 1타 올킬이 살균제까지 응애까지 되는 거니까 1타 올킬이 좋고요. 만약에 깍지가 생겼으면은 매머드를 치는데 한 번 치고 안 돼요. 한 번 치고 안 되고 3, 4일 후에 한 번 더 쳐주세요. 그러면 괜찮아질 겁니다.
온 아이들 얼굴이 다 의심스러운데 그냥 그거 한 번 해주면 해준다고 해서 가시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깍지가 있다 이러면 매머드가 좋고요. 예방 차원에 있는가 없는가 그렇다 싶으면 살균제와 응애까지 되는 1타올 길이 좋고요. 그래서 요즘 약도 한 번씩 쳐주셔야 될 것 같고요. 저는 지금 연거푸 탄저약을 다 싹으로 했어요. 연거푸. 왜 그러냐면 저번에 반점이 생겨서 그랬더니 3일 간격으로 연거푸 했더니 애들 얼굴이 그래도 깨끗해진 것 같아요. 깨끗해지는 것 같어. 아, 참 아침에 이걸 바짝 해놔서 또 사고 수습을 해야 되겠네. 뭐가 고양이가 올라온 것 같아. 저 밑에 고양이가 한 마리 있거든요. 한 마리 있는데 이거 잘 안 올라오는데 이거 올라와갖고 이 난장판을 지겨놨네. 아이 참네. 그리고 여러분 오늘도 너무 뜨겁답니다. 오늘도 너무 뜨거운데 지금 여봐요. 제가 걸이대를 걸이대에다가 온도계를 갖다 놨더니 52도가 나와갖고 여기로 그늘로 옮겨놨는데 37도, 그늘로 옮겨놨는데도 37도. 이게 무슨 일인가 모르겠어요, 여러분. 자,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오후 내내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